뭐야? 불멍. 어?
모기 물렸어?
아.
나연이.
아니?
아빠가 물렸어.
위로 올려, 그렇지. 아, 안 된다. 이게 옷 안에, 옷 안에. 그렇지, 동만이.
따뜻.
돌아야지, 빙글빙글 돌아. 빙글빙글 돌아야지, 나연아. 어? 어, 꼬러, 꼬러.
토치 다 썼어?
뭐야? 어디 꺼졌어?
저희가 복어를 잡았습니다.
야, 실패야. 얘들아, 실패야, 우리.
이상한 소리 나는데? 얘한테? 이게 진짜 크다. 얘한테 물렸는데. 파이로. 복어도 한번 해볼까요? 짜잔. 저희가 다 잡은 거예요. 확실히 복어가, 얘는 복어가 아니에요. 복어가 여기 있다. 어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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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오씨. 야, 망했다. 어떡해, 어떡해.
복어야?
아니, 복어 아니야. 끌게요, 이제. 안녕.